여러분, 오늘은 너무나 쉬운 게 뭐예요? 가- 영어에서 가장 쉽지만 가장 중요해요.
be동사요.
아, 그래요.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be동사. 뭐라고요? be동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동사는 일단 형태가 뭐뭐 있니? M, R, M, I.
R is.
이 be는 원형이에요. 원형. 원래, 원래 형태. 그런데 현재형은 am, are, is예요. am, are, is. I일 때 뭐야? 일 인칭 단수 I일 때 am이죠.
네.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일 때 뭘 쓴 거예요? is죠. 삼 인칭 단수일 때.
네.
알겠죠? 그 다음에 뭐예요? are는 언제 쓰는 거예요? are는?
복수일 때.
삼 인칭, 일 인칭 복수 we죠. 이 인칭 단수 복수 둘 다 you죠.
네.
그 다음에 삼 인칭 복수.
They.
다시 삼 인칭 복수. 자, 그러니까 정리해보자. am, are, is인데 삼 인칭 단수일 때만 뭐다? is다.
네.
I일 때 am이다. 그 다음에 이제 are는 언제 쓰, 언제 쓴다고?
네.
일 인칭 단수 we야. we와 이 인칭 단수 복수 둘 다 you죠. 그 다음에 삼 인칭 복수.
네.
그래서 바로 삼 인칭 단수가 매우 중요해요. 삼 인칭 단수 is. 그런데 이거대 과거형은 뭐예요? am과 is의 과거형 둘 다 뭐가 되는 거예요? am과 이게 was죠.
Was.
그 다음에 are의 과거형은요?
Were.
were. 다 모든 단어에서 봐봐. 우리는 갖는다 할 때 have잖아.
네.
그는 갖는다 할 때 he has지.
네.
그런데 과거일 때는 뭐야? 전부 다 둘 다 뭐가 되는 거야? 둘 다 had로 바뀌지.
네.
그는 도착한다 할 때 he arrives지. 삼 인칭 단수.
네.
나는 도착한다, 우리는 도착한다, 너는 도착한다 라고 할 때 나머지 전부 다 뭐 쓰는 거예요?
Arrive.
arrive 그냥 원형이죠.
네.
그런데 과거형은 전부 다 뭐예요? 과거형 arrived죠.
Arrived.
그러니까 과거형은 다 똑같아져 버려요.
네.
근데 과거도 삼 인칭 단수와 아닌 게 달라지는 것은 유일한 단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뭐예요? 과거마, 과거마저도 달라지는 be동사만 이렇게.
be동사.
바로 was는 I와 뭐 삼 인칭 단수, I와 삼 인칭 단수일 때 was. 나머지일 때는 뭐라고? 전부 다 were다. 알겠지?
네.
피피형은 피피형이라고 하는 건 나중에 배우겠습니다. been이라고 있어. 자, been, been. 알겠죠? 그런데 이 be동사의 뜻은 뭐예요?
be동사의 뜻.
be동사의 뜻이요?
네.
무엇 무엇이다, 무엇 무엇 하다, 무엇 무엇.
하다도 있어요? 누가 그렇게 가르쳐요?
아니,
하다 있어요?
아니요.
하다 없어요.
무엇 무엇이다, 무엇 무엇이 있다, 있다,
아, 뭐, 뭐, 이다. 있다란 말이 있어요, 있다. 자, 일, 자, be동사는 일형식일 때 있다. 있다란 뜻이야, 있다. 그 다음에 이형식일 때는 뜻이 뭐예요?
이다.
이형식일 때는 바로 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있다 할 때 이를테면 나는 바로 나는 I think, I think, 나는 생각한다. I think, therefore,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I am, am이란 말이 있다란 말이 존재한다 그런 말이죠. 사라지지 않고 뭐 한단 말이에요? 지금 존재하고 있다 그런 말이에요.
네,
나는 있다 그런 말이에요. 알겠죠?
네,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I am 있다. 주어 동사. 나는 있다란 뜻이야. 이때는. 알겠죠? 이다란 뜻이 아니야. 있다.
네,
그런데 대표적으로 이 있다란 뜻으로 많이 쓰이는 패턴이 there 문장이에요. There. There is a, there is a, 뭐가 있다? An ant, 개미가 있다. 어디에? 뭐 개미가 있다. In the, in the room. 방에 개미가 있다. 그래서 ant가 이때 there는 아무 뜻도 없는 부사예요. 부사. 그래서 이 부사를 뭐 말을 이끈다 해서 유도 부사란 말을 써요.
네,
그럼 there는 뭐예요? 부사니까 주어가 아니에요. 좀 특별한 패턴이 is가 동사고 주어가 뭐예요? ant, 이게 주어예요. 자, 동사 다음에 나온 것이 주어란 말이에요. 알겠죠?
네.
There, there. 만약에 복수일 때는 바로 ant, ants, 바로 개미들이 있다라고 할 때 개미들이 여기가 복수죠. 그러니까 뭐겠어요? is겠어요? are겠어요?
이 are이죠.
Are겠죠? Are죠. 그래서 ant가 있다. 어디에? 방 안에. 그래서 특별한 there로 시작한 문장은 there는 부사예요. 부사. 부사는 일단 빼고 문장 구조 봅니다. 동사 이 뒤에 게 주어라고 하는 거 잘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be동사 있다라는 뜻일 때 어, 이렇게 I think I therefore I am 이런 식으로 이 부분적으로 있다란 말 쓰기는 합니다.
네.
자, there, 특히 there나 there로 시작하는 문장, 또 here로 시작하는 문장도 있어요. Here. Here are, here are some 얼마간의 팁, 얼마간의 팁이 있습니다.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here도 여기서는 여기라는 말인데 부사예요. 주어가 뭐예요?
이게 주어예요. 그래서 here나 there로 시작하는 문장에서는 here나 there가 부사예요. 특히 there는 아무 뜻이 없어요. 말을 끌어낸다. 그래서 유도 부사란 말을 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here는 여기에란 뜻이 있죠.
네. 네.
그런데 동사가 are고 some 무엇 뒤에 게 주어다. 알겠죠?
네.
그때는 일형식 구조예요. 주어 동사 일형식 패턴이에요. 알겠죠?
네.
그런데 영어에서 바로 이 be동사는 매우 매우 중요한데 이형식에서 아주 중요해요.
네.
이형식으로 많이 쓰여요. 자, 이형식 문장을 보면은 이형식에서 자, 너는 무엇이다? You are. 너는 나의 바로 뭐냐면 my 나의 희망이다. hope다. 나의 희망이다. 자, you가 주어죠.
네.
are가 동사죠.
네.
그 다음에 my hope가 주어를 보충 설명했죠.
네.
그때 이제 이 형식일 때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뭐뭐이다라고 했죠. 그래서 바로 너는 나의 희망이다 라고 해서 됐죠?
네.
그 다음에 우리는, 자, 우리는 we are, 우리는 바로 뭐냐면 어, 친구들이다. friend. 우리는 친구들이다. 그래서 friends. 그래서 우리는 친구들이다. 주어, 동사, friends가 주어를 보충 설명했죠? 주어 보충.
네.
알겠죠?
네.
그는 무엇이다? He is. 그는 바로 어, 그가 바로 뭐냐면 우리의 우리의 보스입니다. 라고 할 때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our boss. 그래서 이 보스가 뭐를 보충 설명했어요? 주어를 보충 설명한 주어 보충.
네.
그런데 만약에 과거라고 한다면 뭐예요? 바로 are일 때는 are일 때는 뭐가 돼요? were가 되죠?
네.
are일 때는 were, is일 때는 뭐예요? was 되죠.
네.
자, 일인칭 단수일 때는 나는 I am or 바로 professor이다, 교수이다 라고 할 때 professor, 뭐 biology 생물학에 대한. 그 다음에 만약에 과거로 쓰면 뭐 쓰면 되겠어요? 이거를 was로 쓰면 되겠죠. is와 am은 뭐가 된다? was가 된다. 알겠죠?
네.
자, 그래서 현재, 과거. 그런데 봐보세요. 그는 뭐 이를테면 그는 그는 교수가 될 거다라고 할 때 뭐예요? 현재 교수이다라고 하면 뭐예요? He is a professor죠. 그는 교수이다 그런 말이죠. 근데 교수가 될 거다라고 할 때 뭐 쓰면 되겠어요?
I will, I he will.
뭐 여기 he will을 will이라는 뭐를 쓰면 됩니까? 여기다 조동사를 쓰죠.
네.
조동사 다음에는 반드시 뭐를 써야 돼요?
조동사 다음에 반드시 동사 원형 써야 돼요.
음, B.
is의 동사 원형이 뭐예요? be죠. 그래서 will be. 자, 그러면 그들은 바로 그들은 they are. 그들은 스파이다, 스파이들이다 라고 할 때 스파이들이다. 스파이들임에 들지도 몰라, 스파이일지도 몰라. 가능성을 나타낼 때 뭐를 써요? 조동사 여기에다가 may를 쓰죠. 가능성일 때는 뭐라고요? May. 그러면 뭐야? are가 이것도 조동사니까 조동사 다음에는 뭐 쓴다? be 쓴다.
B.
그래서 they may be spies. Understand?
네.
스파이임에 틀림없다라고 할 때는 뭐야? They must. Must가 뭐뭐임에 틀림없다. 알겠죠? 스파이들임에 틀림없다. 자, 그래서 오늘 be동사를 봤는데 be동사는 일형식으로 이렇게 약간 일형식 문장으로 어, 쓰입니다. There나 here 형식으로 일형식 문장으로도 쓰이긴 합니다. 그러나 가장 핵심적인 것은 be동사는 무엇이다? 이형식이다. 뭐라고?
이형식.
이형식이다. 이형식인데 현재형은 바로 일 인칭 I와 삼 인칭 단수일 때 is이고, is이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are다. 그런데 과거형 is와 am은 was가 되고 바로 are는 were가 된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뭐예요? 바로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 써야 되는데 바로 그는 현재 교수이다. 현, 근데 미래 교수가 될 거야. 그럴 때는 will이라는 조동사 들어갔으니까 is가 be 원형이 되었다. 그들은 스파이일지도 몰라 라고 해서 may는 오십 퍼센트 가능성이에요. 뭐뭐일지도 몰라. 그러니까 are가 뭐가 되었다? be가 되었다. 그 다음에 뭐뭐임에 틀림없다 라고 할 때는 must잖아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일 때는 they must be spies. Understand?
네.
자, 그래서 무엇을 정리해 봤어요? 바로 오늘은 바로 be동사에 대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자, be동사는 땅편 어디에 있어요? 페이지 땅편에 어, 책을 한번 펴보세요. be동사가 몇 페이지에 있냐면 영문법 쏙쏙 영어 쏙쏙 땅편에 be동사를 칠십사 쪽이요?
십사 쪽이요. 십사 쪽.
자, 아닌데요. be동사 오십이 쪽이에요.
네?
땅편 오십이 쪽.
십사 쪽이 있는데.
자, be동사.
오십사 쪽이요?
네, 오십이 쪽요. 자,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다 봤죠? 자, 삼 인칭 단수 is 동그라미 하세요. 표에 삼 인칭 단수 is. 그 다음에 I 때 am, 이거는 너무나 잘 알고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뭐 am하고 is만 was 밑줄.
Was 밑줄. 그 다음에 아, 자, are는 were가 되었죠.
네.
과거 분사형은 뭐라고요? been이라고 하는 것. 자, 거기 밑에 한번 읽어보세요. The fate of democracy. 민주주의의 운명이 있다. 가로로 묶어버려. In부터 in youth's hands. 젊은이의 손, 여러분의 손 안에 있죠? 가, 그 다음 그 밑에는 뭐, we struggle for demo, 아, 바로 justice. 우리는 정의를 위해서 어, 싸웁니다. 그러므로 therefore we are. 우리는 존재한다. 알겠죠?
네.
They were 과거니까 in부터 가로로 묶어버리세요. 전부 다 부사예요. 그들은 독, in Tokyo last year가 부사예요. 그들은 있었다. 지난 작년에 도쿄에 있었다. 알겠죠?
네.
아까 there나 here는 바보 부사라고 했죠.
네.
그래서 there is a bed next page 바로 오십삼. There is a bed 뭐가 주어예요? Bed가 주어죠.
네.
그래서 bed is 쓴 거예요. 그 다음에 many student가 주어죠. There는 바보 부사, 아무 뜻도 없는. 선생님이 이 there를 바보라고 아무 뜻도 없으니까 선생님이 이름 붙여줬어요. There는 there로 시작할 때 there는 아무 뜻도 없는 무엇이다?
바보.
바보다. 그런데 부사 역할이다. 알겠죠? 주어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
네.
you도 부사란 말을 쓰는데 선생님이 말 만들어 주었습니다. 바보 부사. 알겠죠? 잊어버리지 않도록요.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어, 바로 there were many students, 많은 학생들이 있다. 그 다음에 here is your book, 너의 책이 여기에. here도 부사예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here are many ant, 많은 개미들이 있다. 그런데 there가 여기서처럼 맨 앞에 나왔을 때는 아무 뜻도 없는 바보 부사예요. 그런데 나는 I will, 나는 간다. I go there. 그때는 뭐예요? 이때는 there란 말이 뜻이 있어요, 없어요? 거기에란 말 뜻이 있죠?
아, 네.
자, 그러니까 아무 뜻도 없는 there로 시작하는 문장 바보 부사 there와 I go there 이런 이 there는 거기에라는 부사는 부사인데 아무 뜻도 없는 부사다. 알겠? 아니, 거기에라는 뜻이 있다. 알겠죠?
네.
자, there는 거기에라는 뜻이 있는 것과 there로 시작하는 바보 부사 두 가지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네. 네.
자, 그래서 there 거기 바보 부사부터 그 봐보겠습니다. There is some money 밑줄. Some money 얼마간의 돈이 있다. 여기 밑에 there의 밑에 있죠.
네.
그래서 there is some money 주어죠. 그 다음에 there are a lot of people 사람들이 주, 주어죠.
네.
There is a movie theater가 주어죠.
네.
There is a lot of water가 주어죠.
네.
그 다음에 there is a car. 이때는 바보부사 뜻이 없어요. 해석을 안 해요. 우리말로는. 알겠죠?
네.
근데 그 밑에는요. I hope 희망합니다. We will get there in time. In time은 제때에 there. 거기에 우리가 도착하기를 희망합니다. There가 뭐야? 거기에. 이해됐음?
네.
그 다음에 it took us six hours. 우리에게 여섯 시간 걸렸습니다. Get to get there. 거기에 도착하는데. 됐죠?
네.
그 다음에 Scotland, I've always wanted to go there. 거기에 가다. 거기에란 뜻이죠.
네.
그래서 there의 뜻을, there의 쓰임이 같은 것, 다른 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오십사 쪽에 그 확인 문제 풀고, 그 밑에 확인 문제 이 번은 is냐, are냐 뭐, 뭐 이런 것들 문제 풀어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오십오 쪽, 오십육 쪽 문제 풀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이미 설명했던 부분에 다 오십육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War is the enemy of peace. 자, 이 형식이죠?
네.
전쟁은 뭐다? 평화의 적이다.
네.
Math is my favorite subject. Math 수학은 나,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다. 그래서 주어 보충어가 왔죠?
네.
그 밑에 형용사가 주어 보충어인 경우도 있어요. 그 밑에 내려갑니다. The teacher is kind and nice. Is. Kind and nice가 형용사로서 주어 보충어죠?
네.
그 밑에 Korean is not easy. 한국어는 쉽지 않다. 됐죠? easy가 형용사로서 주어 보충어죠.
네.
그 다음에 그 밑에 of value 밑줄 하세요. The old book. 그 오래된 책이 of value, 가치가 있는 of value 밑줄 하세요.
네.
Of value가 뜻이 뭐라고요? 가치 있는. 가치 있는, 이게 가치 있는, 여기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뭐가 되냐면 부사가 돼, 아니 뭐 형용사가 됐어요. 뭐가 됐다고?
형용사가.
형용사가 돼가지고 주어 보충화 된 거예요. 뭐가 됐다? 형용사.
형용사.
그 old book, 자, the old, 그 오래된 책이 is of value, of value 할 때 of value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잖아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가 되기도 하고 부사가 되기도 해요. 여기서는 뭐가 되었다? 형용사가 되어가지고 형용사가 되어서 of value가 무엇의 상태가 오래된 책, 이 주어가 가치 있는 여기서 of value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뭐가 되었다고?
네.
형용사가 되었다. 뭐가 되었다고?
형용사.
형용사가 되어서 형용사가 되면 주어 보충어 자리에 쓸 수 있죠?
네.
그러니까 of value가 형용사로서 주어 보충어이다. 그 다음에 한반도는 평화이다, 평화로운 상태이다 라고 할 때 한반도 the Korean, the Korean Peninsula, Korean Peninsula가 is in peace. In이 전치사잖아.
네.
Peace가 형용사, 아니 명사잖아.
네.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 플러스 명사 in peace가 무엇이 되었다? In peace가 peaceful이라는 형용사가 된 거예요. 뭐가 되었다고?
형용사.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로도 많이 쓰이는데 무엇으로도 쓰인다?
형용사.
형용사로도 쓰인다. 형용사가 되었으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용사가 되었으면 뭐가 될 수 있다?
전치,
형용사가 되면은 무엇이 될 수 있다? 형용사가 되면 무엇이 될 수 있다?
전치사.
보, 보어가 될 수 있다.
아.
보충어. 그래서 in peace가 무엇의 상태야? peaceful이라는 형용사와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Korean Peninsula 한반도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고 있죠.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
네.
자, 됐죠?
네.
자, 오늘 일단은 자, 무엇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be동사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네.
be동사는 바로 am, is, was, were, been이다. 원형이 be다. 일형식과 이형식으로 쓰인다. 일형식일 때는 그 일형식은 별로 많이는 쓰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there나 here로 시작할 때 이게 부사다. 특히 there로 시작하는 말은 바로 유도 부사. 선생님이 바보 부사라고 말해줬고 뒤에 게 주어니까 뒤에 거에 맞추면 돼요. 맞춰서 단수면 is를 써야 되고 복수면 are를 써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자, here도 이게 주어니까 여기에 맞춰서 어, 바로 복수니까 some teeth 복수니까 are를 썼다. 이 형식은 자, 주어 be동사 다음에 바로 주어 보충어, 주어 보충어가 오는데 주어 보충어는 무엇? 명사가 가능하다. 뭐가 가능하다?
명사.
명사뿐만 아니라 형용사도 가능하고 무엇도 가능하고? 형용사도 가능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형용사가 될 수 있거든.
명사.
알겠지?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어 보충어 자리에 쓰인다라고 하는 거 아주 중요한 내용 오늘 어, 정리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그 책을 통해서 문제를 풀면서 꼼꼼하게 공부를 잘 하기를 바랍니다.
네.
자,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빠이빠이. 자, 자, be동사 잘 정리됐어?
네.
그러면 숙제를 네가 뭐를 해야 되겠어?
숙제.